오.
이건 저희가 잘라서 먹으면 되는 거죠, 곱창을.
네, 맞습니다. 5분 뒤에 드시면 되고요. 5분 뒤에 당면 먼저 드시면 되세요. 바로 수육 드릴게요.
아, 이게 아롱사태 수육?
네.
여기 있어. 그다음에 와, 이거 다 기대된다.
오, 곱창구이.
어디다 놓을까? 야, 곱창 튀김 난 태어나서 처음 보네.
야.
그리고 곱창튀김 소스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게 5분 있다 뭐라고 그랬죠?
네.
그러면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 일단 곱창.
사진을 일단, 네네.
아, 나 이게 정신이 없어.
<laughs>
이게, 응?
내가 보조해주는 친구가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요. 아, 까먹었어요. 잊어먹어, 자꾸. 아, 야, 이 곱창튀김 기가 막히네. 뭐 이런 비주얼은.
세 송이까지 튀긴 것 같은데요?
아, 그러네.
옆에는 세 송이 같고요. 네.
여기 이 집의 곱창 전골은 전골용 곱창이 있고요. 구이용 전골이 있는, 아니, 구이용 곱창이 있는데 구이용 곱창을 썼대요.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전골용 곱창은 곱이 좀 없어요.
오.
근데 이제 여기는 구이용 곱창을 곱창 전골에 넣었기 때문에 풍부하다라고 할 수 있죠. 네. 야, 곱이 더.
아, 우와.
와.
여기에 이제 그 버섯 세 가지가 들어갔고요. 새송이 버섯, 뭐 느타리 버섯, 표고 버섯 이렇게 들어간 거 그런 걸 보이고.
왜 침이 고이지?
와, 이게 딱 차이가 있네. 전골에 저렇게 곱이 딱 보니까 많은 경우가 없는데 구이용 곱을 쓴 게 많네요.
저는 곱창 튀김 일단 한번.
아, 튀김부터 가시려고요? 아, 전골, 곱창 튀김이라.
맛있어?
엄청 고소해요.
이거?
보세요.
엄청 고소해.
곱창을 튀길 생각을 해. 원래 튀기면 웬만하면 다 맛있는데 그 맛있는 곱창을 또 튀길 생각을 했으면 어쩌라는 거지?
네.
한번 궁금하네.
맛있지?
아, 맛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맛있지?
네.
이야, 맛있다.
피자 소스 같아, 피자 소스.
고소하면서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곱창의 쫄깃함이 아, 이런 맛이 있구나.
야, 구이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구이.
구이도 맛있네.
나 진짜 한 10년 넘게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안 먹었어요?
곱창을. 와! 거의 10년 만에 도전하는.
네.
요런 맛에 먹는구나.
뭐라 먹으셨구나.
맛있네.
막 그동안 안 드셨던 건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신 건 아니고
아니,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게 아니라 그냥 뭐 먹을래?
그냥 그게 접하지 않게 돼가지고.
곱창 먹으러 갈래라는 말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그래요? 제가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보통 이게 술안주로 조금 많이들 먹잖아요. 그러니까 술을 잘 즐겨 먹질 않으니까.
아우, 고소해. 야들야들 부드러워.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껍데기?
이건 양인 것 같다.
야, 양도 같이 주셨네.
양도 한번 먹어볼까?
자칫 곱창구이를 잘못 손질하면 냄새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게 없네요.
양 맛있어.
딱 깔끔하면서 약간 아까 그 우니 우동 먹었듯이 크리미한 맛도 있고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곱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렇게 다 플레이팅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토치로 한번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불맛이 확 입혀져 있고.
마지막에 불로 입혔나?
네.
맞나?
네, 알겠습니다. 저희 명이랑 고추냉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이제
와, 고맙습니다.
곱창 튀김이랑 같이 싸드시면.
튀김에 싸서 먹어도 맛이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냉이죠. 네.
튀김에 이 명이나물을요.
하나만 주세요. 맛있네요.
너무 커?
아니, 좋아요.
이게 또 뭐야? 아, 양을 주셨구나. 양도 이렇게.